왜 이렇게 밝지? 아, 짠! <laughs> 오늘은 태국에 구박 십 일 짐을 싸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 짐을 이제 한 십 일 동안 쌌어요. 왜냐면은 막 야간 진료도 있고 스케줄이 바쁘고 막 일이 막 생기니까 책도 쓰고 있고 이러니까 바빠가지고 틈틈이 쌌어요. 화장품부터. 오늘 메이크업을 마치고 제일 마지막으로 화장품을 쌌습니다. 파우치, 이렇게 큰 아이들은 이렇게, 그리고 미스트, 미스트를 이렇게 손에 뿌려가지고 좀 촉촉하게 화장하는 걸 좋아하니까 얘는 털어내는 거, 요걸로 이제 볼터치를 하는 아이들이고요. 약간 좀 볼륨을 주는 마스카라. 이제 고양이가 물고 다녀갖고 한참 찾았는데 방 청소하다가 찾아냈어요. 말이 방 청소지 고양이 털을 그냥 치우는 정도? 제가 해봤자 쟤한테 혼나니까. 솔들은 이렇게 사이즈별로, 음, 얘를 여기 넣어야겠다. 이렇게. 저는 불의의 사태를 대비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중요한 그 눈썹 그리는 아이, 얘는 코 쉐딩 하는 아이. 그리고 이건 되게 유용해요. 정샘물의 파우치인데 이렇게 투명 마스카라부터 메이크업 할 때 고정하는 핀도 넣고요. 중요한 그 아이라이너도 두 개를 넣었어요. 고정핀 이렇게 해서 얘네를 싸가지고 가고, 화장솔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화장솔이 지금 세 꾸러미가 있어요. 네, 이렇게 하이라이트, 매직, 네임펜. 네임펜은 이게 여행 갈 때 친구랑 칫솔이 섞이잖아요. 자그를 하면 색깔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내 거 이름을 좀 쓰려고 반짝거리는 마스카라, 정샘물 마스카라, 눈썹과 아이섀도우를 그리는 얘네를 가져갑니다. 종류별로 세 파우치를 가져갑니다. <laughs> 오늘은 짐을 거의 싸는 거를 이제 총 점검을 해야죠. 불필요한 거는 빼고 필요한 건 다 넣는지 체크하는. 화장품 파우치는 이렇게 메이크업 하면서 쌌어요. 메이크업하고 그리고 넣고 그리고 넣고 그러면 빼는 게 별로 없어서, 제나와 제가 사랑하는 온라인 쇼핑몰 네타포르테에서 예쁘죠. 예쁜 아이들의 그런 컬렉션을 많이 모아두는 것 같아요. 어, 네타포르테가 비싸니 싸니 말은 많지만 예쁜 거를 모아놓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보고 바로 장따, 장바구니에 담으니까 전 시간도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타포르테에서 사고요. 얘는 이렇게 브론즈, 이것도 네타포르테에서 얼마 전에 산 아이들 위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맥의 하이라이터 같은데 이렇게 아껴서 쓰고 있단다 나는.
아니 아니야. 그냥 괜히 고집 부리는 거 아니야.
어?
어?
망했는데?
음.
진짜 망했어, 봐봐.
왜?
어머.
아, <laughs> 자꾸 떨어져. 이렇게 다 부서졌지만 잘 모아 모아서 쓰고 있습니다. 어, 이번 여행까지 쓸 것 같아요. 얘는 지금 물에다가 빵 굴려놓은 스폰지. 아까 그 미스트를 뿌려가지고 화장을 이렇게 하는데 쓰고 있고, 이거는 예전에 보여드린 가져가고, 립생유랑 이것도 가져갑니다. 좀 많이 가져가요. 유튜브도 찍고 인스타도 찍고 책도 쓰고 파리 여행이지 되게 바빠요. 가만히 있는 성격이 아니라서. 슈에무라의 이 황금색 펄을 오늘 밑에다가 좀 발랐어요. 펄이 없는 이 갈색은 이 끝에다가 좀 발랐고, 요게 지금 저랑 잘 맞는 이 세포라에서 산 이 아이가 잘 맞더라고요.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산 아이인데 잘 쓰고 있습니다. 이번에 태국 가서도 세포라가 있으면 요거를 사볼까 해요. 이것도 네타포르테에서 얼마 전에 쇼핑한 아이. 색깔이 되게 유용해요. 제나가 되게 유용할 거라고 기본색이니까. 근데 정말 괜찮을 것 같아서 가져갑니다. 얘는 속눈썹을 라이터로 해가, 어? 라이터를 여기다 넣을 수 있을까? 라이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맥의 컨실러. 커버력이 필요할 때는 얘가 또 유용해요. 더운 나라니까 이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뭐라고 부르더라? 컴팩트. 이거, 이것도 네타포르테에서 얼마 전에 산 아이인데 아워글래스 네, 하이라이트. 이거 좀 좋은 것 같아요. 스틱형이라서 이렇게 막 이렇게 좀 밀착이 잘 돼요. 약간 화장품 하울 같은 느낌이 있는데 화장품을 빼놓지 않고 가져가는지 체크를 할 겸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슈에무라에서 작은 파우더. 머리 안 감거나 바쁘거나 너무 기름지면 더운 나라니까 이 파우더를 좀 머리에 바르려면, 얼굴엔 잘 안 발라요. 얼굴에는 막 이런 것들이 얹혀지니까 촉촉하게 해놓고 그다음에 이런 볼터치라 그러나? 그거 얹으니까. 이것도 네타포르테에서 얼마 전에 샀고요. 좀 샀어요, 네타포르테에서. 그리고 샤넬의 요거 스틱형 볼터치? 뭐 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네, 스타실러. 저처럼 좀 기미 잡티가 많은 까무잡잡한 사람한테는 스타실러가 되게 유용해요. 코 쉐딩, 코 쉐딩. 잘 넣었네요. 그래서 조금 부피가 큰 아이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화장품을 잘 싼 거를 이제 확인을 했고, 짐을 좀 더 컴팩트하게 싸가지고 가기 위해서 짐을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네. 한 짐이 됐어, 한 짐이. 화장품이 몇 개야 이게. 작은 아이들은 여기다 쌌어요. 얘는 정샘물의 요거를 이렇게 쫙 스타실러 하고 나서 이렇게 좀 주변으로 발라줘요. 얼굴 길이를 좀 줄이고, 뽀샤시한 요 볼에 여기다가 해주고, 물크림 샘플이 마침 있어가지고 물크림을 그냥 샘플로 가져가기로 했어요. 십 일 동안 쓰겠죠? 케이트의 눈썹 색깔별로 가져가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얘를 이렇게 쫙 바르기 위해서 그다음에 이거 썬블럭 또 가져가고, 화장 전에 입술을 촉촉하게 하는 요 아이도 가져가고, 프라이머도 가져갑니다. 다 잘 넣은 것 같아요. 조금 부피가 작은 아이들을 여기다가 넣었습니다. 얘는 이제 깨지지 말라고 이렇게 딱 메이크업 후에 마지막으로 픽서? 제나가 이건 꼭 필수품이라 그래서 같이 산 건데 걔는 벌써 한 통을 다 썼더라고요. 열심히 썼나 봐요. 저는 사실 메이크업 마무리 얘를 뿌리고 나가야 되는데 까먹을 때가 많아요. 저는 그래서 많이 남아있어요. 비행기에 요 책을 넣어갖고 가려고. 제가 요새 좀 열심히 읽고 제가 책을 쓰는데 좀 영감을 많이 받아요. 마케팅에 제가 보기엔 바이블인 것 같아요. 비행기에서 읽고 얘는 호텔에서 읽게 되겠죠. 잠 안 오는 날. 일단은 빨리 찾아야 아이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요. 수영장 가기 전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그리고 이렇게 운동화 신고 더운데 돌아다니려면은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laughs> 아, 이거 오래돼가지고 난리 났네. 이렇게 이렇게 싸고, 제나가 제발 목이 올라오지 않고 깔끔하게 운동화를 신으라 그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얘는 이제 가져가면 이제 좀 가벼운 아이. 저는 요게 좀 종류별로 있어요. 그래서 얘를 가져가서 유튜브 영상도 찍고 뭐 인스타 라이브도 하려고 핸드폰 거치대까지 끼워서 가져가고요. 신발 파우치에 넣었어요. 이 신발의 착장 샷은 이제 여행 가서 발렌시아가의 슬리퍼. 서로 부딪히면서 때가 안 타기 위해서 좀 따로따로 넣었어요. 근데 한 짝이 어디 갔지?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좀 비슷한 파우치에 나머지 한 짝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네. 모자를 가져가야 되니까 모자를 가, 이렇게 찌그러지지 않고 가져가는 방법은, 이 모자는 짜잔, 이번에 얼굴 좀 안 태워야 되니까 오프화이트의 모자고, 제나가 이렇게 요 플라스틱 택만 남겨놓고 종이 택은 제거하고, 얘는 대롱대롱 매달고 이렇게 보려고 합니다. 어, 농사 짓는 농부 같지? 수영복에다가 하면 좀 스타일이 나지 않을까? 그래서 얘를 제나가 이건 꼭 사야 된다 그래서 샀는데 낭비 낭비 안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해서 가져가면 여기에 뿅 가져가면 무사히 얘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공항에서부터 이거를 쓰고 갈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수영복도 찾기 쉽게 비닐에 이렇게 딱 급할 때 호텔에서 수영하다가 짐 싸고 떠나야 될 수 있으니까. 일정이 방콕에 한 삼 박 사 일 있고 코사무이로 이동했다가 삼 박 사 일 있다가 마지막 또 방콕 이 박 삼 일이라 언제라도 젖은 수영복을 넣을 수 있게 비닐으로 이렇게 딱. 핑크는 제가 촬영 때 지난번에 입었었고, 이거는 되게 오래전에 산 건데 한국에서는 너무 야해서 못 입어요. 근데 예쁘죠? 이렇게. 왜 야하냐? 너무 조금 가려요.
네. 네, 입으면 예쁘겠죠? 저처럼 좀 까무잡잡한 사람한테는 좀 초록색이 맞거든요. 초록과 핑크를 넣고 거의 뭐 수영을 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수영복을 좀 충분히 넣었거든요. 수영복을 이번에 산 게 이거예요. 이거 왜 착장샷은 또 여행 브이로그를 제가 찍지 않겠습니까? 예쁘죠? 제나가 골라줬고 이거는 아주 그냥 엄청 예쁘다고 제나가 얘기해서 샀는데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모든 쇼핑을 제가 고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골치 아픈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도 않고 제가 골라봤자 <laughs> 제나가 안 예쁘다 그래요. 유일하게 미니백을 하나 가져가요. 제 미니백 어울리겠죠? 추우면 신으려고 양말을 하나 가져갑니다. 신발은 몇 개 가져가는데 이렇게 생그랑의 샌들. 제가 진짜 가져갈까 말까 고민하는 게 이거예요. 고양이 털 떼는 거. 이 고양이 털을 방콕에 가져가면은 고양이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은데 모든
까만 옷에 지금 털이 붙어 있어요. 떼도 떼도 끝이 없어서 아예 이거를 가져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되게 옷마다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후드티라 가져가려고 하는데 얘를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잠옷도 이렇게 하얀 잠옷이라 이렇게 넣었어요. 음, 예뻐요. 구겨졌네? 네. 예쁘죠? 물론 이 잠옷을 입고 너무 추우면 <laughs> 안에 내복을 입을 수도 있어요. 호텔 에어컨이 빵빵하면 아무리 더운 나라를 가도 춥더라고요. 원래는 집에서는 늘 저의 상징인 키티 잠옷을 입지만 좀 여행 가서 좀 예쁘게 사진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에스엔에스 중독맘으로서. 짠! 안대까지 이렇게 있어요. 짠! 아예 그냥 내복도 세트로 넣겠습니다. 청반 바지 필수죠. 넣고요. 얘를 좀 비닐에 넣어야겠어. 니트 탑이라 <laughs> 벌써 뜯겼어. 니트 탑은 소중하게 잘 이렇게 가져가야지 더 이상 안 뜯길 것 같아요. 네. 얘도 니트 탑이기 때문에 네. 얘도 그냥 비닐에 넣어가야겠어요. 얘는 이제 넣어갈 필요가 없겠죠. 어깨 이렇게 되는. 얘도 예쁠 것 같아요. 네. 이거 후드 지퍼이에요. 예쁘죠? 또르르 마는 게 가장 짐을 많이 싸는 방법. 사실 짐 싸는 거는 제나 전공이에요. 하지만 이번 여행은 제나랑 안 가기 때문에 이렇게 짐을 잘 싸야 되고. 청치마도 가져갑니다. 청바지는 이번 여행에 안 넣었어요. 그냥 긴 바지는 제가 입고 있는 추리닝으로 그냥 대처하고, 호텔을 세 번 옮겨야 되는 이런 여행은 짐이 간소한 게 최고예요. 편한 잠옷, 얘랑 세트인 잠옷 반바지.
조금 움직였더니 힘이 빠지게. 반팔. 이런 반팔은 유용할 것 같아요. 이걸 청 치마에 입으라 그랬거든요. 제나가 어제 이걸 쫙 코디해주고 사진까지 찍어놨어요. 어떻게 어떻게 입으라고. 그래갖고 사진을 여행 가서 열어보면서 <laughs> 입지 않을까. 이거는 구찌 반팔 티셔츠. 또르르 말아서 넣는 게 핵심이에요. 청치마. 뭐야 이게? 오프화이트 거였구나. 전 옛날에 오프화이트란 브랜드를 잘 모를 때 한 일 년 전? 이 년 전? 그때 사가지고. 근데 세상에 좀 전에 보여드린 이 모자도 샀잖아요. 그리고 얘도 어깨가 이렇게 드러나는 핑크 예쁘겠죠. 생로랑의 반팔티. 네. 근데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게 그게 그거 같잖아요. 이걸 실수로 두 개나 샀어요. 물론 제나가 골라줬는데 제나는 패션에 대한 주관이 뚜렷해갖고 예쁘다 그러면 사라고 하면서 중복해서 고르는 경우가 있다는 거. 하나로 함부로 할까 말까 하다가 제나가 자기가 입겠다 그러고 작전이 아니었을까? 자기가 입기 위한? 네. 이렇게 모자를 자리를 마련을 하고 모자를 딱 넣었어요. 그러면 이 가장자리에 이렇게 넣는 거야. 속옷도 이렇게 길게 넣었으니까 수영복도 가장자리에 넣고 이 칸은 이렇게 모자로 해결이 되고요. 화장품은 화장품대로. 근데 왜 아까는 여유가 있었는데 다시 싸니까 여유가 없어졌지? 신발도 여기다가. 자, 이 칸은 이제 된 것 같고 화장품을 요 칸에 좀 넣어야 되니까.